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가 주도한 오페크 플러스의 하루 124만 배럴 전격 감산 발표 이후 국제유가는 배럴당 85달러 안팎으로 급등했으나 영국 브렌트유는 78달러, 서부 텍사스산은 75달러 안팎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내 휘발유 값은 27일 현재 전국 평균이 3달러 64센트로 한 달 전보다는 20센트 올랐으나 일주일 전보다는 5센트 내려 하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가 4달러 88센트로 미 전역에서 가장 비싸고 하와이, 애리조나, 서부 워싱턴주가 4달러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DC는 3달러 69센트, 메릴랜드는 3달러 54센트, 버지니아는 3달러 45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텍사스는 3달러 23센트, 조지아는 3달러 34센트로 저렴한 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게스버디의 유가 전문가인 패트릭 드한 분석가는 지난 10년간의 통계를 분석한 결과 봄철 휘발유 값이 피크를 보이는 정점은 5월 2일이 될 것이고 전국 평균이 3달러 80센트 내지 3달러 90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5월 2일 정점을 기록한 후 미국 내 휘발유 값은 내려가기 시작하고 여름철 여행과 휴가 시즌이 끝나는 9월 초 노동절 직전에는 최저치로 떨어지게 된다고 패트릭 드한 분석가는 밝혔습니다. 올 정점에 미국 내 휘발유 값이 전국 평균으로 3달러 80센트까지 올라가도 지난해보다는 갤런당 80센트나 낮은 수준이라고 이 분석가는 지적했습니다. 다만 허리케인 피해로 정유시설에 문제가 발생하면 일시적으로 갤런당 4달러대까지 다시 오를 위험은 남아있다고 이 분석가는 밝혔습니다. 연방정부 기관인 미 에너지 정보국은 올 여름철 전국 평균 휘발유 값은 3달러 50센트 안팎에서 안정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올 봄철과 여름 성수기에 휘발유 값을 예측할 수 있는 이유는 여름철에만 판매되는 서머 브랜드가 5월 1일까지만 유류 터미널에서 판매될 수 있고 주유소들은 6월 1일까지 사들여 소비자들에게 6월 1일부터 9월 15일까지 팔 수 있도록 돼 있기 때문입니다. 서머 브랜드 휘발유는 더 높은 등급으로 만들어져 갤런당 5센트 내지 15센트 더 비쌉니다. 그런데 서머 브랜드 휘발유의 도매 판매가 5월 1일에 끝나기 때문에 휘발유값 인상도 종료되므로 주유소에서의 기름값도 마음대로 올리지는 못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